다 함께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평안히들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주의 말씀의 은혜를 나눠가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번 한 달 동안 본을 보이라 각성이라고 하는 각인이라고 하는 귀한 주제를 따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당신의 삶을 각인시키기 위해 자기와 함께 있기를 원하셨다라는 주제를 따라 함께 은혜를 나누었고요. 두 번째 주에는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각인시키셨음을 살펴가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예수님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각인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미소짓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살펴가며 은혜를 나누었고요. 네 번째 주에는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명령 위에 서 있을 때 세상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쫓아가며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쫓아 우리의 삶이 어떤 것을 본받고 어떤 것을 본받지 말아야 할지를 함께 살펴가며 은혜를 더해가고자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달리 표현하면 우리 안에 각인시켜야 할 것과 각인시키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본받지 말라는 뜻은 그 모습을 내 삶에 각인시키지 말라는 뜻이요, 본받으라는 말은 그 모습을 내 삶 속에 각인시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쩜 그렇게 나쁜 것은 빨리 본받고 배우고 익혀 우리 몸에 각인시키는지 참 놀랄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좋은 것은 본받으려 하지 아니하고 또한 배우는 것도 늦고 더디고 참 익히는 데까지 어려운 모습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쁜 것, 곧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은 특별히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쩜 그렇게 잘 배우는지, 잘만 배워서 금방금방 그렇게 나쁜 것들을 자기 몸에 체득하게 되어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어디서 배웠는지 모를 정도로 빨리 배우고 잘 익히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좋은 것은 몇 번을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또한 몸에 익숙하도록 끊임없이 이야기해도 그것이 내 몸에 익숙해지는 것은 쉽지 않고 더디기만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존재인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향하여 본받아야 할 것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이, 곧 각인시켜야 할 것과 각인시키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가 세상보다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코 예수님의 제자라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절 찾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쫓아가면서 옳고 그른 것에 따라 따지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보다 낫지 못하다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이 부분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천국 곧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우리 안에 본받아 각인시켜야 할 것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를 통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이야기하는 세상을 향 의보다, 그들의 의보다 우리의 의가 더 나아야만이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먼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은 행하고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좀 읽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본받아야 할 것, 곧 각인시켜야 할 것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말 못하는 사람은 없고 틀린 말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두가 옳은 말만 하고요. 모두가 바른 말만 하기 때문입니다. 쉬운 예로 교회와 나라를 걱정하면서 고민하면서 이야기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모든 분들의 이야기가 다 옳습니다. 그리고 다 맞습니다. 틀린 이야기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이 군대 생활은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하는데도요, 그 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정식 축구선수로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는 분들이 국가대표 축구 경기를 보면서 그들을 향해 정말 이렇게 차야지 하시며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요, 그 이야기는 틀린 이야기가 하나도 없더라는 겁니다. 말로는 다 국가대표요? 아니, 국가대표보다 더 낫더라는 거죠. 이처럼 말로는 기가 막히고 모두가 다 박사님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불의한 자가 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행하고 지키라고 분부하고 계신 것입니다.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이가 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은 옳은 것이기에, 바른 것이기에 행하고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본받고 각인해야 할 것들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말하는 것들은 행하고 지키는 일에 열심을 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어질 줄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행하고 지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먼저 행하다라는 이 단어는 포이에오라고 하는 헬라어 어근 단어에서 출발하는데, 이 말은 행하다라는 뜻으로 하다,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말하는 것, 우리를 향해 말하는 것들은 어떻게든 하라, 만들어내라 이런 뜻입니다. 정리해보면 행한다는 말은 단순히 말한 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하거나 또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하는 말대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창조하라고, 창조하는 일에 노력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떻게든 그들이 하는 말을 이루어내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행한다라는 뜻입니다. 더불어 지키되라는 단어는 테레오라고 하는 기본 어근을 가지고 있는 헬라어인데요. 이 말은 시선을 계속 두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말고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하는 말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눈 팔지 않고 그 말에 집중할 때 그 말을 지켜서 어떻게든 이루어내고 창조해내는 것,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행하고 지키라라는 단어가 문장이 갖고 있는, 예수님의 명령이 갖고 있는 큰 뜻이라는 겁니다. 지키고 행하다라는 말의 뜻은 그러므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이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눈 팔지 아니하고 그 말에 계속해서 시선을 둠으로 말미암아 그 말한 것들을 만들어내고 이루어내는, 성취하고 완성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리고 세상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면 이렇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말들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한눈 팔지 아니함으로 어떻게든 그 말대로 창조하고 이루어내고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의가 그들의 의보다 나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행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에 보면 본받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단어로 기본 어근으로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곧 우리가 그들의 말한 것대로 창조해내고 또 그것들을 만들어낼 때 우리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본받는 일이라는 겁니다. 행하지 아니하면 본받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들의 말에 시선을 두고 세상이 예수님을 닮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줄 확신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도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가 참 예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로마서 8장 19절에서 21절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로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들로 딸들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야만 자기들도 우리를 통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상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한 대로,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말하는 그 내용대로 어떻게든 만들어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이 말하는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이야기에 삶에 각인시켜 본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그들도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축복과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할 것, 본받아야 할 것들 또 이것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각인시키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행동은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은 곧 우리 삶에 새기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우리의 행동으로 옮기지 말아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모든 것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도 잘합니다. 그런데 말만 잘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도 잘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안다라고 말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본받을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도 마찬가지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잊어버리고 그들의 행위만을 본받으려고 하고 있으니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살면서 말은 청산유수일 때가 많습니다. 기가 차게 놀라운 말이고요, 옳은 말이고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지만 행동은 우리 안에 개차반이고 공수표를 날리고 빈말만 남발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 세상은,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너나 잘하세요 라고 말한다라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해야 할 말이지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해야 하는 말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는 말한 대로 행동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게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한 자녀로 성장하기 위해 말한 대로 살기를, 말한 대로 행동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함께 말씀을 찾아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되어지는 것, 그것은 곧 우리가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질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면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한 것을, 이 믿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옮겨낼 때 우리는 온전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죽하면 우리가 모르고 행한 죄는 적게 맞지만 알고 행한 죄는 많이 맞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 수 있으며 그 결과 우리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아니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복을 이루게 되어질 줄 확신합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믿음의 귀한 백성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에 하는 이야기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진짜가 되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은 지켜 행하고 지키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다시 한 번만 오늘 본문 3절을 함께 좀 읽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리고 세상은 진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 지도자요, 스스로 선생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이 진짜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생이 아니며 지도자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몇 가지 이유를 들어서 그들이 진짜 선생이 아니요 지도자가 아니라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정리해주고 계십니다. 한 네 가지로 정리하고 계신데요. 먼저 본문을 따라 읽어가면 그렇습니다. 모든 행위를 누군가에게 보이려고 하고 있다면 그는 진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므로 누군가가 보고 있을 때만 행한다면 이는 진짜 행하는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가짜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보이는 것은 크게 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작게 하는 것이 곧 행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이는 것은 남들이 지켜보고 있기에 크게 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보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는 것은 진짜 행하지 않는 것이요. 그는 가짜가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본문을 따라가면 좋은 것은 맨 앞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나쁜 자리는 제일 뒤에 서려고 하는 것, 이것이 곧 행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가짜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네 번째로 인사를 받는 것은 좋아하면서 인사하지 않는 것은 곧 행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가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스스로 선생이요 지도자라고 말하면서 말만 하고 있고 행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도 가짜일 뿐입니다. 우리가 가짜가 아닌 진짜가 되는 비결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우리는 진짜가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본문에서 옛날 개역 한글 성경은 초등교사를 몽학선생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몽학선생, 가짜가 아니라 진짜가 되는 것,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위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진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는 한 분밖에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만이 참 선생님이시요 진짜요 지도자가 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23장 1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과 예수님은 말한 것을 행하지 아니하심이 없으시며 거짓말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실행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분부하고 계십니다. 그리하면 진짜가 된다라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노래 하나가 있죠. 찐찐찐찐 찐이야 라고 부르는 노래. 그 가사를 보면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이라고 하는 표현처럼 오늘 우리가 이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진짜로 나타나는 방법은 오늘 본받아야 할 것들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히 구분할 때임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하는 말은 어떻게든 이루어내고 그 말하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한눈 팔지 아니하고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지켜냄으로 우리가 진짜가 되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그들의 행위는 절대로 따라 행하지 아니함으로, 본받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옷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지금 말하고 있는 세상의 의보다 더 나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복을 이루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어두운 세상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죄악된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로 딸들로 이 땅 가운데 드러나 그들도 우리를 통하여 구원의 놀라운 은총 안에 이르게 하는 진짜 믿음의 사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길에서 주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며 천국 잔치자리에 우리를 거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믿음의 후손과 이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기대하시고 세상이 기대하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주장하셔서 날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 믿음의 거룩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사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우리로 인하여 구원받는 자녀로 이끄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에서 주가 언제나 우리를 붙드시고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는 날까지 친히 붙들어 가실 줄 믿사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